중학생 때 현란했던 너의 드리블. 이제는 아저씨가 되어 볼 수 없지만 그건 나도 마찬가지. 여문아, 이제 더 큰 행복을 향해 비상하길 바랄게.
인사해요. 인사. 안녕. <laughs> 여문아, 결혼 생일, 아, 결혼 축하한다.
영문이야 살면 왜 이렇게 높냐 너.
잘 살아라.
아, 좋아 좋아.
여문아, 결혼 축하한다.
어? 아, 사진이 아니라 영상. 아, 미안 미안 미안. 여문이한테 하는 거야. 미안 미안.
여문이한테?
여문이한테 와.
여문아, 잘 살아.
어, 좋아 좋아 좋아. 와, 좋습니다.
지옥이다.
아, 잘 찍었어.
여문아, 너도 가는구나. 나만 남았나 이제?
나도 남았어.
어.
동영상이야?
어, 영상이야.
여문아, 생일 축하해.
어?
생일 축하해. 여문아, 결혼 축하해.
나도 아까 결혼 생일.
여문아, 결혼 축하해. 잘 살아라.
어, 좋아 좋아 좋아. <laughs> 준훈아, 영문이한테 한마디 해줘.
뭐라고 하지?
어.
잘 가라.
잘 가라. 어서 와. 어서 와.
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 <laughs> 사랑해.
모두들 환호성을 그 어떤 때보다 크고 큰 박수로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!